제네시스 쿠페를 팔았어요.
그런 짓은 하지 말았어야 했다. 그 차를 사지 말았어야 했다. 잘 타고 있던 신삼수를 팔아버렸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놈의 엠블럼이 뭐라고, 망할 엠쓰리육이 또 뭐라고, 뚜따가 뭐라고. 남자는 M이라 했는데 그럼 최소한 삼삼오 아이는 샀었어야지 라고 깨달은 순간 지갑은 이미 털려있었고 내 인생은 이미 꼬여버렸다.
아, 안심하세요. 도둑입니다. 예, 별거 아니에요.
그래서 다시 그 앱을 켰다. 이왕 계속 돈지랄하는 거 한방에 가자. 사실 삼이팔 아이를 사고 첫 몇 주는 좋았다. 이 가격에 뚜따 open airing 감성. 하지만 너무 느렸다. 비엠더블유의 코너링? hardtop이라 그런 거 없었다. 차는 소나타한테도 따이고 브레이크는 한없이 밀렸다. 수리를 다 하고 나서야 뭔가 좆됐음을 느꼈다. 하지만 다시 젠쿱 삼십팔 수동을 사기에는 이미 타본 차라 메리트가 없었다. 그렇다고 브이팔을 가기에는 주머니 사정이 넉넉하지 않았다. 그렇게 눈에 들어온 건 삼칠공 제트였다. 브이식스 실내 일본 메이커 명품 엔진이라 불리는 브이큐 엔진, two-seater 후륜 jdm 감성 적당한 가격. 이 모든 걸 갖춘 삼칠공 제트가 눈에 들어왔다. 그렇게 바로 뒷방에 수리비 및 튜닝비로 천만 원 정도를 쓴 삼컨버를 천만 원에 던졌다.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던지고 바로 마음에 들었던 매물을 보러 갔다. 백인은 스탠리의 외관은 순정, 무사고, 소유자 변경 이력 적음, 개인 서비스가 되어있는 알찬 차량을 단돈 천오백에 가져왔다. 현재는 정말 만족하며 타고 있고 여러가지 튜닝, body kit, 외관 복원을 하며 유튜브를 운영할 예정이다. 그럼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한다. Peace out.